가장 마지막을 우리가 오늘 함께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이 좀 길어서 삼십사 장부터만 읽었지만 어제에 이어서 이스라엘 나머지 여섯 지파에 대한 축복의 내용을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 모세의 그 마지막에 담겨져 있는 삼십사 장의 내용을 우리가 신명기 마지막으로 한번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남은 지파들의 그 축복을 우리가 십팔 절부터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앞서 시므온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지파들의 그 축복, 그것은 좀 사명과도 같은 축복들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유다 지파는 왕적인 사명에 대하여서, 레위 지파는 제사장적인 사명, 그리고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두 몫의 축복은 장자에 대한 축복이었죠. 그리고 오늘 이어서 나머지 여섯 지파에 대한 축복으로 이어져 나아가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머물러서 살아가는 자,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그들이 누리게 될 축복을 오늘은 조금 더 상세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보니 스불론과 잇사갈에 대한 그런 축복으로 어, 기록하는데요. 십팔 절을 보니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어, 하나님께서 스불론과 이스라엘을 모세를 통해 축복하시는 데에는 어, 그들 가운데 머무는 그 지역에 대하여서 좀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어, 됩니다. 먼저 어, 스불론은, 스불론에 대하여서는 십구 절에 이어서 보여주, 보여주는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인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어디에 머뭅니까? 바다 지역. 그러니까 바다 지역에 머물면서 그곳에 있는 풍부한 자원들을 누리고 살아갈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으며, 잇사갈에 대하여서는 또 땅에서 있을 그 축복에 대해서, 그래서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떻게 유추하냐면 어, 잇사갈에 대한 축복은 무역이나 이런 부분에서 더 활발한 어, 이득을 볼 수 있는 축복을, 풍요를 누릴 수 있는 부분으로 그렇게 보통 많이 해석하고 어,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스불론과 잇사갈에 대한 축복을 이렇게 보면 풍요로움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이 그들 가운데 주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십구 절에 보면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다 라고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들로 살아가고 있는지, 살아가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기록을 하는데 축복하는데요. 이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의로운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은 이들 가운데 풍요로움의 축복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이 두 지파의 축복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고난과 역경 가운데에서 그저 굶주리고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감에 있어서 그들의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온전한 풍요를 허락하심을 통해 그것이 자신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축복임을 깨닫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분명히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이 스불론과 잇사갈의 축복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나아가서 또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야, 이십일, 이십에서 이십일 절을 보게 되어지면 이십이 절까지는 갓과 단 지파의 축복에 대하여서 세 절 가운데 기록하고 있습니다. 갓에게는 이십 절을 보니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광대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갓을 무엇에 비교하냐면 암사자에 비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가면 단 또한 사자의 새끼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다 갓과 단지파는 어떠한 축복이 주어지냐면 용맹한 그러한 민족으로서의 축복이 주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보게 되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일 절을 보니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어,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되 그가 백성의 수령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였도다. 갓지파는요, 하나님의 그 법도와 공의를, 공의와 법도를 온전히 세운 지파로서 축복을 받고 있는 것이죠. 이들을 두 지파는 하나님 앞에 용맹한 하나님의 민족으로서, 용맹한 하나님의 지파로서 하나님의 공의와 법을 실현시키는 그러한 축복을 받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법을 수호하는 자들, 용맹함의 축복. 어쩌면 이들은요, 레아와 이 레아의 그 시녀였던 빌하, 빌하의 첫 소생인 갓이었죠. 그리고 또한 누구 그 어 그다음에 단 단은 또 누구였습니까? 단은 또한 레아의 레, 어, 라헬의 그 시녀였던 라헬의 시녀의 아들이었던 그 출생 자체는요 조금 미비할 수 있습니다. 지파들 가운데에서 마지막 네 번, 네 명의 축, 네 지파에 대한 축복은요 조금 미비한 자들의 출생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나 이들의 축복 가운데는 어떠한 축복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용맹한 법을 수호하고 지키는 그러한 축복을 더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축복에는 높고 낮음이 없음을 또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어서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이십오 절까지 납달리와 또한 아셀에 대한 그러한 마지막 축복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들의 축복은 살펴보게 되어지면 바로 이들은 능력 있는 지파로서 축복을 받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십삼 절 한번 볼까요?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납달리 지파는요, 더 많은 땅을 취할 수 있는 축복이 그 가운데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이어 아셀을 볼까요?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밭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풍성하고 풍요로운 축복이 아셀에게도 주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들 또한 이들 또한 레아의 그 시녀의 그리고 라헬의 시녀였던 빌하와 실바의 소생들이죠. 둘째 소생들입니다. 어쩌면 가장 낮은 자들의 그런 모습이지만 하나님은 이들의 축복을요, 더욱더 풍성하게 더 많은 땅을 차지할 수 있는 축복으로 주는 것을 지금 우리가 보게 되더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요, 지금 자신을 온전히 섬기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공의와 법도를 온전히 지키고 실행하는 그들을 향하여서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출생과 그들의 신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은 어떠한 축복입니까? 결과적으로 삼십삼 장 처음에 시작했던 그것처럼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귀하게 여기시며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백성들을 온전히 존중함으로 그들 가운데 동일한 축복들을, 그들 가운데 합당한 축복들을 허락하고 있더라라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갈 때에, 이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 마음의 중심을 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으로서 살아갈 때에 주어지는 것이 바로 이 축복이다라는 것을 오늘 모세의 축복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축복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은 이것이 전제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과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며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랑받는 백성으로서 온전히 의로운 예배와 공의의 법도를 행하며 살아갈 때에 누려지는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는 이 모든 축복을 정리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 이십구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마지막 축복의 마무리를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우리에게 진짜 행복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물질의 풍요의 축복을 받은 것이 행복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그것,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함께 머물며 살아가는 그것을 향해 구원받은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하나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것이 진짜 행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삼십사 장에는 이제 모세의 마지막 죽음에 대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삼십사 장의 일 절을 보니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산 산꼭대기 이름에 비스가 산꼭대기 이름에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오늘 모세가 어디에서 죽음을 맞이합니까? 느보산으로 올라가 특별히 그곳에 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서 이제 마지막 눈을 들어 모든 그 땅을, 가나안 서쪽에 있는, 아직 건너가지 않았기 때문에 가나안 서쪽에 있는 그 모든 땅을 바라보면서 요단 서쪽을 바라보며 마지막 죽음을 준비합니다. 어, 우리가 신명기의 삼 장 이십칠 절을 보면요, 이 죽음이 미리 예고되어졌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삼 장 이십칠 절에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신명기 삼 장에 모세의 죽음에 대해서 미리 이렇게 예고되어졌고요. 삼십사 장은 그 모세의 죽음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의 삶의 전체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모세의 일생은요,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의해서 이끌려온 인생이었고, 그의 시작과 시작으로부터 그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다 주관하시고 예비하신 인생이었다는 것을 이 말씀의 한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더라라는 사실이죠. 무엇보다 육 절은 모세가 묻힌 곳이 아무도 아는 자가 없다라고 기록합니다. 육 절에 보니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는요, 모세는 그 느보산 산 위에 올라서 모든 하나님이 차지하게 하실 그 땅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하는데, 모세의 그 죽음의 그 죽음의 장소를 아는 자가 단 한 명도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아무도 그 지역을, 모세의 죽음의 장소를, 모세의 그 유골을 회수하는 그러한 일들을 할 수가 없었을까요? 그것은요, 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우상화되어지는 것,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모세가 우상화되어지는 것을 방지함과 더불어서 모세의 유구를 가진 특정한 지파에게 뭔가 더 특별한 권한이 주어지게 되는 것, 우월성을 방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배려이다라고 그런 차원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철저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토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야 할 백성들입니다. 이 모세 오경은 하나님의 모세를 통해 쓰여진 글이지만 중요한 것은 모세가 주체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붙들고 살아가야 할 것은 이 토라, 토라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 위대한 지도자, 그러나 그 모세가 그들의 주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더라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칠 절에 백이십 세 나이에 어, 죽었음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그러나 그 죽음 가운데 그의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참 중요한 위치를 가지고 가는데요. 모세가 백이십 세에 죽었다라는 것은, 그 생명을 다했다라는 것은 창세기 육 장 삼 절 노아의 사건에 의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인간의 수명이 줄어버렸죠. 그리고 그 백이십 세라는 기록은 이 오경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이 신명기 모세의 오경의 마지막에 또한 기록되어짐을 통해 다시 한번 토라의 전체를 살펴볼 수 있는 그러한 우리에게 시야를 허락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한 나아가서 어, 모세가 팔 절에 보니, 자, 모세, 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 즉 삼십 일 동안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며 그 장례를 지내는데요. 이 삼십 일의 애곡하는 기간은요, 이스라엘에서 부모님의 장, 부모님을 장사할 때, 부모가, 어, 부모가 이제 생을 다하였을 때 부모님에 대한 장례를 치를 때에 애곡하는 기간이라고 합니다. 즉 모세는 이스라엘의 부모와 같은 존재였고, 이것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그 모세의 죽음 앞에 함께 애곡하는 장면으로 모세의 죽음에 대한 경의가, 경의가 이렇게 결, 결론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구 절에서 십이 절은 모세가 어떤 인생이었는지를 평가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십 절에 한번, 십 절에 한번 볼까요? 그 후에는 뭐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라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민족들 가운데, 모든 역사 가운데 모세와 같은 지도자는 <coughs> 더 이상 없을 것에 대하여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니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는, 온 땅에 그 모든 과 이적, 이적과 기사를 행하였던 그러한 사람임을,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였던 지도자였음으로 평가받고 있더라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모세의 마지막을 살펴보면서 이런 은혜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의 시작과 그 끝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인생이었고 하나님의 모든 섭리 가운데 인도하여 온 인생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끝자락의 그 죽음 가운데 하나님은 그를 인정하시며 모든 민족 가운데 최고의 지도자라고 세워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도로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언젠가 오게 될 그 끝을 우리도 분명히 맞이하게 될 것인데, 우리는 그 끝에서 하나님께 어떻게 살았노라고 평가받게 되어지고, 우리는 그 끝에서 하나님께 어떻게 어떤 신앙인으로 성도로 살았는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지 우리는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만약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지 않을까, 우리는 그러한 경각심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이며, 나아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칭찬받는 하나님의 성도로서 우리의 끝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신명기 삼십사 장, 우리는 이 삼십삼 장과 삼십사 장의 끝자락을 오늘 이 새벽에 함께 짧게 살펴보는데요, 우리에게 오늘 이 축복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주셨던 그 축복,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행복임을 그렇게 축복으로 주신 것과 더불어 삼십사 장의 모세의 죽음에 대한 경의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삶의 끝자락에 주님의 그러한 칭찬이 있는, 주님이 인정하시는 성도의 삶으로 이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끝까지 바라보며 달려가야 할 그 걸음의 끝인 줄, 마지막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한날 살아가시면서 우리의 모든 일평생의 삶의 걸음걸음마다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걸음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머물며 하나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뜻을 따라 삶에 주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마지막 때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를 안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